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아내와 결혼한 지 십 년이 다 되어가고 어느덧 부부관계도 소홀해지기 시작했어요. 아직 한창 때인데 매일 보는 아내에게서 아무런 자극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남들 다 하는 권태기인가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아직도 제 아내가 이쁘게 보입니다. 아내는 저와는 여섯 살 차이가 납니다. 저와 결혼하면서 일을 그만두고 집에 있으면서 아내의 취미는 운동이에요. 헬스도 열심히 다니고 수영도 하고 이것저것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배우면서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오히려 연애할 때보다 더 때깔이 좋아요. 피부도 아직 이십 대처럼 광이 나고 몸매는 운동을 하도 많이 해서 훨씬 더 탄력 있고 탱탱합니다. 남들은 제 아내를 보면 정말 사모님이 미인이라고 칭찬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제가 보기에도 아내는 예쁘긴 합니다. 애 둘 낳고 정신없이 살아서 그런가 어느 순간 아내와 손잡는 것도 어색해지고 더 이상 우리 부부 사이에 불타오르는 무언가가 없더라고요. 남들 다 이렇게 사는 줄 알았고 이렇게 나이 먹고 사는가 보다 싶었죠. 신혼 때 가지는 않아도 아내를 사랑했고 아내도 저를 사랑하고 서로 아끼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오랜만에 대학 동창회를 나갔다가 거의 이십 년 만에 친한 친구를 만났어요. 대학 졸업하고 서로 사는 길이 달라서 연락이 뜸했었는데 진짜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때는 둘도 없는 가장 친한 친구였고 항상 함께였어요. 술도 많이 먹고 여자 꼬시러 나이트도 같이 다니는 단짝이었죠. 동창회를 계기로 그 뒤로 자주 연락하고 지내면서 만나는 날이 많았습니다. 친구와 술 한잔하며 이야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부부관계에 대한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저는 친구의 부부도 당연히 우리처럼 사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전혀 아니더군요. 친구는 결혼한 지 팔 년 차라고 하는데 아직도 신혼 때처럼 활발하답니다. 저는 그 비결이 너무나도 궁금했어요. 한참을 고민하던 그 친구가 제게 비결이랍시고 이야기해 준 건 바로 부부 서로가 각자의 파트너를 따로 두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일이었고 우리나라에서 가능한 일인가 싶었어요. 실제로 제 친구도 잠자리만 하는 파트너가 두 명 있다고 했고 자기 아내는 남자친구가 있다고 했습니다. 서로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었고 그 내용에 대해서 대화도 한대요. 그런 게 가능하냐고 물었더니 오히려 서로가 파트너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부부관계가 돈독해지고 자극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당장 우리 부부가 그 방법을 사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조신하고 착한 제 아내가 모르는 남자를 만난다는 건 상상하기 힘들었어요. 더군다나 저도 아내를 두고 바람을 피울 만한 배짱도 없었습니다. 친구는 참 아쉬워하며 이 방법만큼 확실한 게 없다고 했어요. 서로 간을 잘 통제된 상황에서 다른 파트너를 만난다는 건 부부 사이에 좋은 자극이 될 거라면서 잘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그날 집으로 돌아와서 잠들어 있는 아내를 보고 있었는데 정말 이대로 가면 아내와 계속 이런 식으로 무미건조하게 사는 날이 계속 될 것 같았어요. 그렇다고 아내에게 대놓고 나가서 바람 좀 피우라는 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혼자서 잠도 이루지 못하고 밤새 고민만 하다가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다음날 다시 친구에게 연락을 했어요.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너 말이 맞는 것 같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모르겠어. 친구는 그 말을 듣더니 원래 처음에 가장 어려운 법이라면서 자기가 도와줄 수 있다고 하더군요. 일단 다른 것보다 마음이 먼저 열리는 게 중요하니까. 자기들 부부랑 같이 일박 이일로 가까운 곳에 여행을 가자길래 그 정도는 괜찮겠다 싶어서 허락을 했어요. 가까운 양평에 펜션을 잡고 아이는 장모님께 부탁드리고 부부끼리 여행을 갔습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있다 보면 아이 보느라고 아무런 마음의 변화가 안 생길 것 같았어요. 제 친구도 자기 아내를 데리고 왔는데 상당한 미인이었습니다. 키는 좀 작았지만 약간 살집이 있고 귀여운 여자였어요. 제 아내와는 다른 타입이었지만 남자에게 인기 꽤나 많겠다 싶더라고요. 펜션은 수영장이 딸려있는 방 두 개짜리 커다란 펜션이었고 우리는 도착하자마자 수영장에 모여서 물놀이를 즐겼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아무 생각 없이 신나게 놀았어요. 아이도 없고 어른들 넷이서 마치 처녀 총각대로 돌아간 것처럼 신나더라고요. 아내가 그렇게 즐겁게 웃는 모습은 몇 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았습니다. 물놀이를 한참 하고 나서 다들 배도 고프고 바베큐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모여 고기도 굽고 술도 한 잔씩 하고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술을 다들 잘 마시니까 재미있게 놀 수 있었습니다. 이른 저녁부터 이어진 술자리는 한밤중까지 이어졌고 네 명 모두 취했습니다. 소주를 열두 병은 넘게 마신 것 같았어요. 넷 중 가장 술이 약한 제 아내가 먼저 쓰러져서 방으로 옮겨두고 그 뒤로도 한참을 셋이서 더 마시다가 결국 저도 필름이 끊기고 쓰러지고 말았어요. 뭔가 이상한 느낌의 새벽에 눈을 떴는데 누군가가 제 품에 안겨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제 아내일 거라 생각하고 그냥 다시 자려는데 평소 아내의 느낌이 절대 아니었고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정신을 차리고 봤더니 제 아내가 아닌 친구의 아내였고 저희 둘 다 프리하게 내놓고 누워 있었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아무리 기억해 보려고 해도 필름이 끊겨서 아무 생각이 나질 않더라고요. 내가 술 마시고 큰 실수를 했구나 생각했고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순간 머릿속에 든 생각은 내 아내는 지금 누구와 함께 있는 건지 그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아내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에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때 재수 씨가 깨면서 저를 꼭 안았습니다. 그냥 오늘은 여기서 나랑 함께 있어요. 맙소사, 이게 다 친구와 재수 씨가 계획한 일이었습니다. 지금 오빠랑 내가 이러고 있으면 나머지 두 사람은 뭐하고 있겠어요. 머릿속이 혼란스러웠고 제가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친구가 말한 처음이라 힘든 일이라는 건지 과연 제 아내는 옆방에서 어떻게 하고 있을지 궁금하더라고요. 당장 이 여자를 뿌리치고 옆방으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을 끝마치기도 전에 친구의 아내가 저를 끌어안은 채로 입맞춤을 퍼붓고 있었어요. 술기운도 다시 올라오고 정신이 몽롱해져서 그냥 그녀의 품에서 다시 정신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떠서 다 꿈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 옆에서 자고 있는 친구의 아내를 본 순간 이 모든 것이 현실이더라고요. 그 뒤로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내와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어요. 저도 충격이었고 아내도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조심스럽게 아내에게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의외로 아내는 조금 놀랐지만 신선한 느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보고 했냐고 묻길래 솔직히 술 취해서 기억이 안 난다고 했더니 아내도 마찬가지랍니다. 그날 저녁 왠지 아내가 평소보다 더 예뻐 보이고 자극적으로 느껴져서 오랜만에 신혼 때처럼 다시 불타올랐어요. 친구가 말한 게 바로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아내도 다시 예전으로 돌아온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아내와 협의하고 서로 파트너를 한 명씩 만들기로 했어요. 다만 파트너에 대한 정보는 서로 공개를 하고 절대로 몰래 만나지 않기로 합의하고 저도 파트너를 하나 만들었고 아내도 같이 운동하는 연하의 남자를 만난다고 합니다. 저희 부부관계는 정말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그날 이후로 아내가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저도 아내가 너무나도 사랑스러워서 미칠 것 같아요. 다른 남자가 아내를 만나고 있다는 상상만 해도 빨리 보고 싶어 죽겠습니다. 제 방법이 옳지 못한 방법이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중년의 부부가 권태기에 빠져 있을 거고 대중에는 이혼까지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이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미친 소리구나 싶겠지만 실제로 아내가 달라 보입니다. 항상 즐거운 부부 생활 하시고 행복한 가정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